제팔 장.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일제강점기의 시인이었던 유명한 어, 심훈 어, 작가의 유명한 시가 있습니다. 그날이 오면이라는 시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고등학생이던 심훈은 삼일운동에 참가해서 팔 개월간 투옥을 당합니다. 학교에서는 퇴학을 당했습니다. 십일 년 후에 천구백삼십 년 아직도 독립이 안 된 상황에서 삼일절을 맞이하며 조국된 조국의, 광복된 조국의 그날을 염원하면서 쓴 시입니다. 광복이 온다면 너무 기뻐서 자기가 어떻게까지 할 수 있을지 이런 표현을 합니다. 나는 밤하늘에 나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이 인경은 서울 보신각에 있는 종을 말합니다. 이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울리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옴에 오히려 무슨 한이 남으오리까. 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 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들쳐매고는 여러분의 행렬의 앞장을 서오리다. 아니, 아무리 기뻐도요, 살아보자고 해방을 염원하는데 해방이 되니까 죽어도 기쁘다는 이 말이 어떤 심정일까요? 일제의 법 아래 있을 때의 고통이 죽음보다 더하고 그만큼 목숨처럼 해방을 간절히 염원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제의 법 아래 산다는 게 많은 것을 포함할 겁니다. 아직 청소년들이 강제 징집되어야 하고 위안부로 끌려가야 하고 그러는 가족과 자식을 보면서 생이별해야 하고 먹기 살기 힘들고 우리 땅에서 우리말도 자유롭게 못 쓰고 일본어로 이름을 바꿔야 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처럼 신사참배 거부, 거부하고 예수만 섬기겠다 하다가 순교하는 일도 있습니다. 내가 내 종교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없는 것이 일제의 법 아래 있는 삶입니다.
내가 살고 싶은 삶을 마음대로 꿈꾸고 계획해서 그대로 노력해서 살다, 살아가는 그런 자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윤동주 시인은 이런 시대에 태어나서 내가 시를 쓰는 게 맞나 하는 그런 부끄러운 마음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죽음보다 더한 삶인 겁니다. 또 한편으로는요, 아직도 이 시를 쓸 때가 천구백삼십 년대이니까 일제강점기에 아직도 한복판입니다. 그 광복이 얼마나 내 힘으로 안 되고 현실적으로 어려워 보이면 그렇게까지 염원을 했겠는가 싶습니다. 심훈 작가는 결국 그토록 바라던 조국의 독립을 못 보고 천구백삼십육 년 장티푸스로 요절합니다. 그런데 일제 시기를 겪은 분들은 광복을 맞이하고 그 전과 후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몸으로 체감했을 겁니다. 그 전에 일제의 법 아래 있을 때와 그 법 아래서 해방되었을 때에 그 자유가 무엇인지를 온 몸으로 느끼며 기쁨을 누렸을 겁니다. 저와 성도님들 대부분은 일제강점기를 못 겪으셨지만 죄의 강점기는 겪었습니다. 정말 복음이 뭔지 안다면요. 사실 우리는 심훈 작가보다 더한 해방의 기쁨을 누리며 찬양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죄의 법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했는지 정말 알고 그 안에서 절망해 봤다면요. 심훈 작가가 해방 후에 자기 목숨을 바쳐서라도 해방을 기뻐하는 행렬에 앞장서겠다 했듯이 우리도 나를 해방시키신 예수님의 은혜를 자랑하며 사는 그 행렬에 이 한 몸 앞장서서 바치겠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정상일 것입니다. 필립 슈페너라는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경이 금반지라고 한다면 로마서는 보석 부분이고 로마서 팔 장은 그 보석 중에서도 가장 빛나는 부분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을 암송하는 크리스찬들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핵심은 죄의 지배로부터 해방시켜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에서 바울은 심훈 작가보다 그 이상의 해방의 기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복음의 핵심을 함께 보면서 저와 성도님들께서도 기뻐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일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원어에는 no라고 시작합니다. 없나니라고 문장이 시작합니다. 그 다음 말이 그러므로 이제입니다. 전에는 있었던 것이 없다. 이것이 가장 큰 기쁨이었습니다. 전에는 있어서 죽음이었는데 이제 없다를 강조합니다. 전에, 전과 이제를 자꾸 비교하면서 지금은 정말 이게 없네라고 가, 감격하는 것이 해방을 경험한 사람의 노래일 것입니다. 무엇이 없을까요? 정죄가 없나니.
정죄로부터의 해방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사람도 누가 잘못하면 수근수근하고 정죄합니다. 정죄받는 사람은 기분 나쁩니다. 그런데 이런 기분 나쁜 정도의 정죄가 아닙니다. 정죄는 형사 사건에 관련이 있습니다. 법적인 처벌이 있습니다. 그 처벌을 받으면 말할 수 없는 형벌과 수치를 받게 됩니다. 우리가 법적으로는 죄인이어서 기분 나쁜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죄인이라고 선고를 받은 것입니다. 그 형벌이 법정 최고형인 사형보다 무서운 죽음입니다. 영원한 지옥에서 영원한 고통을 받으며 영원히 하나님과 단절된 죽음입니다. 그 모든 게 정죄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죄를 받은 사람은 재판을 기다리는 사형수의 마음입니다. 두렵습니다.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그리고 수치스럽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그리고 심훈 작가는 그래도 실낱 같은 희망을 노래했지만 죄에 대해 받는 이 정죄는 희망조차도 없습니다. 단테의 신곡이라는 책의 지옥편에서 지옥 문 앞에 이렇게 적혀 있다라고 씁니다. 여기 들어오는 너희는 모든 희망을 버려라. 영원히 희망도 없다는 절망까지 겪어야 하는 것이 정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죄가 결코 없다라고 하는데 누구에게 없는지 주목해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없습니다. 저와 성도님들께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을 믿으시는지요? 정죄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이 아니라 결코 정죄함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내게는 없다라는 것을 정말로 믿고 계시는지요? 어떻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게 되었을까요? 이 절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죄와 사망의 법에 묶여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대로 살아야 구원받는데 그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이 다 죄인이었습니다. 그럼 의로우시고 공의로우셔서 죄를 반드시 심판하셔야만 하는 하나님께서 너는 죄인이야, 죄의 삯은 사망이야 라고 선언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이 죄와 사망의 법이 됩니다. 그런데요, 일본의 법이 물러가고 대한민국의 법 안으로 들어오니까 적용되는 게 달라지듯이요. 다른 나라 가면 그 나라의 법을 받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 안으로 오니까 예수 안에는 다른 법이 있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벌써 죽음의 법과 생명의 법이 대조됩니다. 우리에게 적용되는 법이 달라졌다는 게 보입니다.
성령님은 생, 생명의 성령님이십니다. 살리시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서 새 생명을 얻게 하시는 그 일을 성령님께서 하십니다. 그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다 합니다. 바울은 해방이라는 단어를 복음의 핵심이 들어있는 이 로마서 팔 장을 기록하면서 핵심 단어로 쓰고 있습니다. 해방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팔 장의 이 결론에 도달하기까지 바울이 자기가 정말로 해방이 필요한 처지에 있다는 걸 절감하는 것이 칠 장이었습니다. 칠 장의 바울의 절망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칠 장 십구 절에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기를 원한다고 해도 결국은 자꾸 악을 행하는 자신을 본다고 합니다. 저와 성도님들께서도 같은 경험을 합니다. 내가 이 죄 정말 안 지어야지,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하면서도 자꾸 죄를 짓습니다. 내가 결심하면 되어야 그게 나인데, 내가 결심해도 내가 그것을 못한다는 것은 뭔가 나를 지배하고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바울은 그게 뭐라고 하는지 이십 절을 보시겠습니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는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에 죄가 있어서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행하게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깨닫는 게 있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자신 속에 두 가지가 있다라고 합니다. 선을 행하기 원하는 마음과 악이 함께 있습니다. 내 속에서 그러면 무엇이 더 지배적인 세력인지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시겠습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다른 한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팔 장에 나오는 죄와 사망의 법이 벌써 이 칠 장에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어하는 법과 죄의 법이 내 속에서 싸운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죄의 법이 자꾸 이깁니다. 아무리 독립운동을 해서 조선 땅 안에서 독립군과 일본군이 싸워도 결국 일본군이 자꾸 이기게 된다면 일본에게 지배를 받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절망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구원받고 싶어도 그럴 능력이 없고 죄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럴 의도는 없었는데 죄 지었다고 감옥 안 가는 것 아닙니다. 그럴 마음 아니었어도 결국 죄를 지으면 형벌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모든 죄인들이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는 마음을 가지는 것조차도 쉽지 않습니다. 모두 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반대편으로 향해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 죄인입니다.
독립을 원해도 독립할 능력이 없으면 결국 독립을 못하듯이 바울은 이것을 깨닫고 깊이 탄식합니다. 절망입니다. 이십사 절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사망, 죄의 법이 지배하는 몸에서 내가 나를 해방시키지 못하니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합니다. 내 힘이 아니라 외부에서 나를 건져낼 누군가가 없다면 내게 소망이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런 해방이 없으면 정죄받는 것으로 끝나는 겁니다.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할 때 바울이 주목하는 그 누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칠 장 이십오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팔 장 일 절에 그러므로로 이어지며 팔 장으로 넘어옵니다. 그러므로 라고 하면서 일 절 이 절에 계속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해방이 있다라고 합니다. 바울이 느끼는 것은 정말 해방이었습니다. 그래서 팔 장 뒷부분에 가서 삼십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대법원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해주셨는데 누구도 우리를 고발하지도 정죄하지도 못한다라고 합니다. 이런 맥락에서 그 유명한 삼십오 절이 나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아무도 우리를 고발해서 우리를 해방시키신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사랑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어떤 위험과 칼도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부터 나를 끊을 수 없기 때문에 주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칼의 위협이 와도 내 신상의 위협이 와도 담대히 기쁘게 해방을 기쁨을 복음을 노래하며 그렇게 바울은 살 수 있었습니다. 심훈 작가가 그날이 오면 그날을 고대했듯이 우리에게 정말 그날이 왔습니다. 광복 이상으로 행복한 날입니다. 찬송가 O Happy Day라는 유명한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에서 왜 해피 데이라고 하는지 가사를 보면 O happy day, 날 구원했네, 죄 사하셨네, 죄 사함 받았네. 우리는 정말 해방되어서 O happy day를 맞이한 겁니다. 성도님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 정말로 정죄함이 없다는 것을 믿으시는지요? 우리는 여전히 오늘도 죄에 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의 해방이 내 안에서가 아니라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은, 그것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지요?
그럴 때 내가 죄 지을 때 내가 이제 죄 안 지어야지 다짐하면서 내가 뉘우치고 결심했으니 양심의 가책이 좀 줄고 후련하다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걸로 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 죄를 하나님께 오늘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내 죄까지 용서해 주실까? 또는 매번 염치 없이 또 고백해도 될까 하는 마음이 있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가 믿을 것이 있습니다. 내가 지은 죄보다 나를 용서하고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더 크다는 것을 확신하는 겁니다. 죄를 짓고 내 마음이 뭔가 불편하다는 것은 내 안에 성령님께서 일하고 계시다는 증거가 됩니다. 죄를 고백 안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거 취소하실까 봐 두려워서 하는 죄 고백이 아닙니다. 부모님께 죄 지었다고 집에서 쫓겨날까 봐 죄송하다라고 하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해방을 누렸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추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실 것이라는, 그리스도 안에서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그 사랑에 매일 반응하는 것입니다. 죄를 고백하고 여전히 나를 받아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매일 지금 현실 속에서 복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죄에서 해방되었다는 기쁨을 누렸으면 이제 자연스럽게 가지게 되는 질문이 있습니다. 어떻게 그 일이 가능하게 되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삼 절에 그것을 설명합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삼 절에는 율법과 하나님을 비교합니다. 율법은 할 수 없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셨다라는 것이 요지입니다. 예를 들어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예배 시간에 졸면 벌금 만 원씩 걷겠다라고 법을 정한다고 해도 분명히 조는 학생이 있습니다. 육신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법은 무엇이 잘못인지 알려는 주지만 그 잘못을 저지르지 못하게 하는 힘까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율법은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율법이 구원하지 못했던 것을 하나님은 하셨습니다. 그 방법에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우리가 정죄로부터 해방되기 위해서 치러진 대가가 있습니다. 값없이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해서 우리의 해방 자체가 공짜였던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 대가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셔야 했을 정도입니다. 특별히 주목할 표현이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냥 인간처럼 몸을 가지고 보내셨다고 하면 될 텐데 왜 이렇게 아리송한 표현을 썼을까요? 예수님이 입으셨던 몸은 아담이 타락하기 전처럼 영광스러운 몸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처럼 연약하고 병약하고 죄에 유혹받을 수 있고 결국은 썩어 없어질 수밖에 없는 몸, 우리와 동일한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처럼 피곤해하시고 배고파하시고 목말라 하셨습니다. 육체의 고통을 느끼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허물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죄가 되셔서 우리 죄값을 대신 지불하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해방의 은혜가 결코 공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죽으셔야 할 정도로 우리의 죄가 그렇게 처참했습니다. 그렇게 해방이 필요했습니다. 거기에서 해방이 있었습니다. 정말 이 복음에 감격했다면 짧은 한평생 나를 자랑하려고 살 수가 없습니다. 내가 잘난 사람이다 자랑할 틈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자랑하기 위해서 살게 됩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이런 대가를 치르시면서까지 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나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정말 감사한다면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그 목적을 알아야 합니다. 사 절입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 마음대로 살라고 구원해 주신 것 아닙니다. 우리가 그토록 원해도 우리 힘으로 누릴 수 없었던 삶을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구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십자가에 달리신 목적이 우리가 이제는 성령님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인간은 잘 먹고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 끌고 건강하다고만 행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좋은 관계를 회복할 때 인생의 방황이 끝납니다. 마음의 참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수 있을 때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의 관계가 깊어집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온 율법의 핵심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그 율법의 많은 요구는 한마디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성령님은 홀리 스피릿, 말 그대로 거룩의 영, 사랑의 영이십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자들은 그 열매로 사랑하는 삶을 삽니다. 인간의 힘으로 불가능했던 사랑의 계명을 이루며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람을 사랑하라고 구원하셨습니다. 사랑하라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이제 결코 정죄함이 없이 해방되었다는 이 기쁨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대가로 예수님께서 우리 죄와 수치를 담당하셨다는 것을 감사하며 이제 내가 아니라 예수님 자랑하기 위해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러신 목적이 사랑입니다. 이제 사랑하며 사는 일만 남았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의지하여 사랑의 열매를 맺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해방의 기쁨을 아는 자는 하나님을 마음껏 사랑하며 그 해방을 누립니다. 이웃을 마음껏 사랑하며 내가 해방된 자라는 것을 증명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복음으로 사는 것임을 믿습니다.